둘, 셋.
Ready 엑신! 안녕하세요, 엑신입니다. 무대 보면 딱 아시다시피 일단 노래를 너무 잘해요.
역시 메인 보컬.
천상의 목소리.
제 생각에 표정도 너무 잘해요. 저희 무비 보면 너무 너무 잘해요.
리더예요.
네.
맞아.
저희 베스트 리더예요.
저희 저희 팀의 솔로몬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맞아요.
그리고 언니 플랜도 잘 만들어요.
맞아.
맞아요.
제이 제이.
엠비티아이 J니까 다 플랜하고 그거 딱 그거 맞아요.
파워 J. 맞아. 맞아. 착착착.
너무 잘해요.
그리고 로아 언니는 배가 자주 고파요.
너무 잘 먹어요.
네, 먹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맞아. 아니, 진짜 잘 먹어요. 진짜 잘 먹는데 먹는 거에 비해 너무 안 쪄가지고 항상 뭐 어떡해 저 조그만 몸에 저렇게 다 들어가지?
음,
막 항상 이래요.
가끔 보면 신기해요. 어떻게 다 들어가는지, 다 들어갈 데가 있는지.
맞아.
홈쇼핑 느낌이니까 조금만 더 이렇게.
아, 네, 저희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우리 로아 언니 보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으셨고요, 여러분.
매진 임박입니다. 매진 임박.
자, 우리 Sunshine Bright.
와우.
Healing 비타민 치유님.
그럼요, 그럼요. 아니, 너무 과즙미가 팡팡 넘치는 우리 치유는요, 어떤 장점이 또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치우는요, 일단 일단 너무 귀여워.
맞아.
일단
큐티 천사.
어, 맞아요.
일단 처음 보이는 이미지는 귀엽지만 그래도 어른스러울 때는 또 어른스럽고 또 장난칠 때는 저희 팀에서 분위기 메이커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네.
맞아, 맞아. 한없이.
해피 바이러스.
다들 좀 힘들 때도 항상 긍정적으로 할 수 있어! 막 이렇게 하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어, 에너지 어떻게 계속 있어요?
맞아.
에너지 진짜 많이.
텐션이 엄청 높아가지고.
그리고 언니 치어리딩 진짜 너무 잘해요.
맞아요.
보여주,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오, 육, 칠, 팔, 육, 육, 칠, 팔, 육,
Let's go, 치유.
여러분 인간 선풍기입니다.
오, 육, 칠, 팔.
너무 귀엽네? 와우.
Take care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요.
맞아, 맞아.
너무 감사합니다, 언니.
맞아.
동생들을 잘 챙기는 또 언니,
감사합니다. 완전
맞아요.
둘째 언니.
너무 responsible 사람.
이래봬도 둘째 언니.
맞아, 둘째 언니.
정말 이래봬도 둘째.
저희 이상이요, 여러분. 일단 메인 댄서지 않습니까? 일단 몸에서 느껴지는 이 힙.
우리 댄서 choreographer예요.
맞아요.
이샤.
춤을 정말 잘 추고 정말 디테일해요.
우리 춤도 언니가 만들었어요. Who am I 춤 보면 언니가 만들었어요.
맞아. 저희 프리 데뷔곡 안무도 이샤가 메이킹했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네.
퍼포먼스 영상 보러 가세요.
네.
항상 웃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가끔 조금 귀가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웃음이 많은 건 너무 좋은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항상 저희의 해피 해피한 그런 긍정 기운을 가져다주는 저희 이샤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둘,
시작. 딴딴딴딴딴딴딴 가보자고. 와우! 나를 말리지.
아이돌답게
생긴 게 따로 있다는데 뭐냐고.
뭐냐고!
와.
네, 저희 노바를 소개합니다.
노아는 일단 완전 고양이에요.
맞아.
우리 팀의 고양이에요.
일단 보기에도 일단 너무 샤이닝 눈부시고요.
맞아, 맞아. 제스처도.
그리고 되게 차분해요. 저희가 좀 시끄럽고 텐션이 좀 심하게 up됐을 때 딱 이렇게 언니들 가면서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잡아줄 수 있는.
노바는 언니 그거 이거예요?
예.
아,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맞아. 너 말이 맞아. 너가 말대로 가보자. 약간 이런 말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엄마가 첫째한테 심부름을 딱 믿고, 시킬 수 있는 약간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그리고 일단 노바는 눈빛이 죽이지 않습니까?
믿고, 믿고 맡길 수 있는 느낌. 의젓한 막내딸 느낌.
표정을 진짜 너무 잘
표정을 진짜 잘해요.
맞아.
맞아요.
네.
그 열정 넘치는
맞아,
스테이지에서
표정.
완전 샤프.
표정을
우리의 Russian girl, strong girl 약간 이런 느낌이 vibe가 항상
맞아, 맞아, 맞아.
지금 방금 고양이 아니었어?
있어서 너무 잘해요. 저희끼리 막 뭐 이렇게 쇼핑을 한다거나 뭐 맛있는 걸 먹으러 갔을 때 어, 근데 갑자기 언니 기분이 너무 좋아 사랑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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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혼자 갑자기 뭔가 좋으면 기분이 너무 좋아, 오늘 너무 행복해요.
어, 계속 이렇게 그래 그게 애교야.
원래 마음이라고?
두둥 빅 베이비 등장. 막내인데 정말 막내 같은 막내예요.
딱 막내.
약간 그래 애기다 한 번씩 할 때가 있기는 한데 뭘 해도 진짜 밉지 않은 그런 캐릭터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전체적으로 애교가 되게 많은데 노바랑은 조금 다른 애교예요.
응 맞아 맞아.
아리아는 항상 좀 장난도 많이 치고 옆에 와서 언니 언니 이러면서 약간 게 그냥 전혀 밉지 않고 너무 귀엽고 가끔 너무 깨물어주고 싶긴 한데
음.
<laughs> 아, 그 깨무는 게 어떻게 깨무는 거죠?
아, 앙 정도 앙 정도.
아리아랑 저 얘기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완전 딥한 얘기도 할 수 있어요.
우리 영어 영어로 편하게 어, 얘기 많이 해요.
그거 너무
둘이 약간 커플이야.
둘이 약간 고양이야.
보면 강아지랑 고양이야.
강아지랑 고양이.
티격태격하면서 친하게 지내면서 가끔 또 티격태격하면서 네, 투닥투닥하는 그런 사이입니다.
느낌이에요. 찌닥찌닥하고. 맞아.